팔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.
선두 타자는 사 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사 푼 사 리 세 개의 홈런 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
사 번 타자 삼루수 최정.
원앤원 카운트. 땅볼 타구 안타입니다. 일 루에서 멈춥니다. 오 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.
오 번 타자 포수 강민호, 두산 베어스
시즌 삼 할 오 푼 삼 리 한 개의 홈런.
바꾸네.
투수 교체입니다.
두산의 두 번째 투수 홍상삼 선수입니다.
투수 홍상삼.
주자는 일 루. 초구 갑니다. 초구 때렸습니다. 이 루수 이 루에서 세이프. 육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.
육 번 타자 좌익수 최형우. 팔 번 타자 유격수 박진만.
타석의 팔 번 타자 박진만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팔 푼 육 리 대타 오재일 선수입니다.
삼성 라이온즈 타자 교체입니다.
시즌 이 할 오 푼 한 개의 홈런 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
대타 오재일.
초구 초구 때립니다. 일, 이 간으로 빠져나가는 적시타입니다. 일 루 주자는 이 루까지.